지금 성주에 있는 나랑놀장 벚꽃장터에 도착했습니다. 먼저 저는 개막식을 보고 바로 먹거리 부스로 갈 예정이랍니다. 제가 간 날은 이십구 일이라서 무대 공연이 있었어요. 날마다 다르니까 참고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산 계곡 물이 대각선을 통해서 흘러가는 이 좋은 곳에서 음, 그 밖에서 놀 수 있는, 힐링할 수 있는 좋은 장소입니다.
저는 바로 체험 부스 먼저 둘러볼게요.
네네.
예요? 아,
저희 이거 이용하시면서 스탬프 받아오시면은 두 짜리 드리거든요.
네. 아, 체험 부스에선 하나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네네. 하나씩 하시고 여기 적힌 대로 하나씩만 찍어 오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일단 지금 비가 오는 것 같아서 우비를 쓰긴 썼는데 우비를 쓰니까 또 비가 안 오는 것 같네요.
먼저 소개할 곳은 체험 부스 라인에 있는 추억 상점입니다. 여기에는 어린 시절에 한 번씩은 접해본 불량식품들이 많이 팔더라고요. 그 옆에는 인테리어 소품으로 쓰거나 냄비 받침으로 쓸 수 있는 공예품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다음으로 본 곳은 곤충을 전시해둔 부스였어요.
곤충이 있습니다.
아, 곤충을 안 좋아하긴 하는데. <laughs> 이 진짜예요?
이렇게 얘네가 이제 수명이 다한 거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표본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디오라마, 박제 만들어 놓으면 이건 아 얘는 다 죽은 거예요.
살아있는 거.
여기 요렇게 있는 애, 저 안에는 살아있는 애들이 보시면 아 예.
살아있는 거는 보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직접 그리신 거예요? 우와, 귀엽다.
손수건 그림 체험, 체험.
아,
하나 해가 가요? <laughs> 예, 예.
아, 색칠하는 거예요, 그냥?
요거는 실크 스크린을 내가 밀어놨거든. 그 앉아가 치, 내가 칠하고 싶은 색깔 칠하면 돼.
음, 우와, 귀여워. 칠하고 그냥 갖고 가는 거예요?
예.
비용은?
비용은 칠천 원.
아, 저기서 결제하고 오는 거예요? 칠천 원.
아니, 내가 내한테 하면 돼.
<laughs> 아, 네, 귀엽다.
여기부터는 먹거리 부스예요.
포장도 그리고 여기는
다음으로는 행이 타코야끼라는 집인데 여기는 타코야끼만 팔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타코야키 진짜 좋아요.
아, 컵빙수도 팔더라고요.
중간에 비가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 아까 잘못 오신.
많이 해주시네.
<laughs> 많이 파세요. 네. 지금 저희 자취방에 패브릭 포스터를 하나 살라 했는데 여기 맨 처음 보시면 이렇게 너무 귀여운 캐릭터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한번 색칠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 이것도 색칠함, 이거 다 색칠하는 거예요?
네.
이거 한 장당 칠천 원이에요, 다? 어.
원래 만 원 받는데 칠천 원 해주는 거예요.
아, 진짜요? <laughs>
보고 하세요.
저것 때문에 계속 아른아른거려서 왔어요. 한번 그려볼게요.
뭐 그래요?
네, 저 완전 참외 지금 자취방에도 밑에 썩어날 정도로 많이 있어요.
음, 아이고,
마무리 못해서 버리려고 가기. 이거 그냥 넣어놔도 색깔 막 묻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이고, 안 그래요. 네.
일단은 체험이 끝났으니까 다 못 끝냈지만 밥을 먼저 먹으러 갈게요. 지금 비가 와가지고 일단 밥 먹으러 갈게요. 아까는 비가 와서 찍기가 어려웠는데 지금은 비가 그쳐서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찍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햄버거예요. 이거.
오늘 제가 먹을 점심이랍니다. 여기는 아까 제가 점심에 먹었던 수제 햄버거집이에요. 저는 정말 맛있게 먹었어가지고 햄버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먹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네, 빵 다 직접
아, 다 직접 만들어서.
대박. 아니, 아까 배 안 고파서 원래 반 조각만 먹으려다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빵이. 그래서 다 먹었어요. <laughs> 맞아요. 원래 햄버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먹거리랑 체험 부스 앞에 저기서 음식을 먹고 여기서 화장실을 가면 됩니다. 이 전통놀이 체험장 아까 지나오면서 해볼까 했는데 비가 와서 지금 다 접은 것 같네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원래는 이쪽으로 많이 왔다 갔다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면은 이쪽에 아까 제가 다 보여드렸던 먹거리랑 체험 부스가 있는 곳이에요. 저는 이쪽으로 안 가고 다시 갔던 길로 갈게요.
쭈쭈쭈쭈쭈. 딱 크기가 어느냐, 어디죠? 얼마냐면 여기가 입구고 여기서 들어오면 이렇게 체험 부스가 있습니다. 이거 아까 저 칠했을 때 계속 색칠하고 계셨던 거죠? 빨리 칠하신다요?
다 하셨어요? 다 해가셨어요?
아니요, 저 아까 하다가 중간에 비가 너무 와가지고 접고 갔어요.
아, 진짜요?
네. 만들고 계시네요. 어, 네, 네.
다 이렇게 해주셔서 제가 종이컵 하고 그 다음에 소원을 적는 거예요.
네. 오, 그런 거야.
근데 여기 성주군에 있는 나랑놀장 별꽃장터에는 먹거리도 먹거리고 체험 부스도 체험 부스인데 그 산속에 있어서 그런지 뷰가 정말 이쁘더라고요.
먹거리도 먹거리인데 이렇게 맛에 보면 엄청 먹는 하이 이거랑 엄청 뷰가 엄청 예쁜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저는 집으로 가볼게요. 바이.